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퇴 후 다시 돌아온 김연경이 선수도 해설도 아닌 감독으로서 써내려가는 전혀 새로운 드라마를 소개하려 합니다. 그녀가 창단한 팀 필승원더스의 첫걸음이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끝났다고 생각했던 목소리가 불과 일 년 만에 다시 체육관을 울렸습니다. 은퇴 기자회견에서 배구는 내 몸에 새겨진 언어라고 말했던 김연경. 그 언어가 이제 감독의 목소리로 되살아난 것입니다. 유니폼 대신 지휘봉을 들고 한국 배구 역사에 전례 없는 도전을 던진 김연경. 그 이름만으로도 배구계가 술렁였습니다. 그녀가 이끄는 팀의 이름은 낯설고도 도발적인 필승원더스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더 큰 힘을 얻어 더욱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필승원더스라는 이름은 단순히 언더독팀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점 한 세트도 포기하지 않는 집념으로 기적을 만들어 원더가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폰서 영입도 스타 플레이어의 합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프로 무대에서 밀려난 선수들, 부상으로 잊혀진 이름들, 군복무로 사라졌던 선수들이 김연경의 부름을 받으며 다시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사연으로 뛰지 않습니다. 속도와 정확도, 지속성을 다시 증명할 겁니다. 그 순간 잊혔던 언더독들의 눈빛은 다시 선수의 눈빛으로 바뀌었습니다. 김연경은 세계 정상 무대에서 익힌 디테일을 훈련표로 번역했습니다. 서브는 궤적과 깊이, 블로킹은 순간 각도와 라인 쉐딩, 디그는 첫 스텝 방향과 리바운드 각도를 치밀하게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감동은 숫자 위에 올라타야 오래간다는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차갑고 냉정한 훈련은 오히려 선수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재활 프로젝트가 아닌 한국 프로배구의 구구단을 창단하겠다는 거대한 도전. 그것이 김연경의 두 번째 인생이었습니다. 필승원더스의 탄생은 단순한 팀 창단이 아니었습니다. 김연경은 언더독이라는 이름을 지닌 선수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었고 그 과정 자체가 한국 배구계의 고정된 틀을 깨는 실험이었습니다. 화려한 이력이 없는 선수들, 부상과 은퇴, 군 복무로 잊혔던 이름들이 김연경 앞에 다시 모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부여된 것은 동정이 아닌 업그레이드의 명령이었습니다. 포기라는 꼬리표는 이제 없다. 우리는 다시 증명한다. 이 말은 선수들의 마음에 깊숙이 각인되었습니다. 김연경이 제시한 훈련 방식은 냉정할 만큼 구체적이었습니다. 베테랑 선수에게는 속도보다 감속을 활용해 블로킹 타이밍을 변화시키라고 주문했고, 재활 중인 라이트에게는 점프 이후 착지 안정화를 우선시했습니다.
리베로에게는 첫 스텝을 단 한 프레임이라도 앞당기라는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단점 대신 성장 가능성을 적어놓은 체크리스트는 마치 연구 보고서 같았고, 선수들은 각자 스스로를 다시 시험대에 올렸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예능적 포맷으로 대중에게 소개되었지만 동시에 실제 계약과 경기로 이어지는 현실적인 실험이기도 했습니다. 김연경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서 한국 프로배구의 구조 자체를 건드리려 했습니다. 프로구 구단 창단이라는 거대한 목표 아래 선수들의 재능은 새로운 틀 속에서 재발견되었습니다. 언더독에서 원더로, 실패에서 가능성으로 전환되는 순간이 매일 훈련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첫 스크림에서 이미 변화는 눈에 띄었습니다. 득점을 따내도 과한 환호는 없었고 실점을 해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눈빛은 차갑게 집중했고 그 차가운 집중이 바로 원더스의 온도였습니다. 언더독들이 다시 선수로 재탄생하는 그 과정은 팀을 넘어 한국 배구 전체의 새로운 서사를 열어가고 있었습니다. 김연경의 지도 철학은 기존 감독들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는 선수 시절 세계 정상 무대에서 배운 디테일을 그대로 벤치에 옮겨왔습니다. 단순한 체력 강화나 기본 기술 반복이 아니라 상황별 시뮬레이션과 인게임 실험을 통해 선수 개개인의 반응을 끌어올렸습니다. 서브는 단순히 강하게 넣는 것이 아니라 궤적과 깊이를 조절해 상대의 리시브 흐름을 무너뜨리는 무기로 다듬었습니다. 블로킹은 손끝 각도와 라인 쉐딩으로 한 점 차이를 만들어내는 섬세함을 요구했습니다. 디그 역시 첫 스텝의 방향과 리바운드 각도를 계산하여 한 랠리를 길게 끌어가는 힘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그가 강조한 것은 감동이 아니라 지속성이었습니다. 숫자 위에 올라타야 오래간다 라는 말처럼 선수들은 매 훈련마다 기록을 남겼고 그 기록이 곧 성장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냉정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확실한 철학이 있었습니다. 눈물이나 사연으로는 코트에 설 수 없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오직 데이터와 노력, 그리고 끈질긴 집중만이 언더독을 원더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선수들에게 두려움과 동시에 열정을 안겨주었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은 익숙했던 방식을 내려놓고 새로운 방식에 적응해야 했고, 젊은 선수들은 자신의 한계를 매일 뛰어넘어야 했습니다. 코트 위에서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는 과정은 곧 팀의 서사가 되었습니다. 김연경은 이 과정을 통해 단순히 선수들의 실력을 끌어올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배구의 본질적 재미를 되살리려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그녀의 철학은 단순한 전술 훈련을 넘어 한국 배구가 세계와 경쟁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는 것이었습니다. 체력 테스트부터 포지션별 세밀한 훈련, 실제 경기 같은 시뮬레이션까지 이어진 이 과정은 선수들에게 고통스러우면서도 희망적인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땀방울 하나하나가 결국 원더스라는 이름을 현실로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필승 원더스의 첫 공식 매치업이 다가왔습니다.
구월 삼일 안산체육관은 이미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상대는 다름 아닌 김연경의 친정팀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였습니다. 분홍 물결과 원더블루가 맞부딪히는 장면만으로도 팬들의 심장은 요동쳤습니다. 오랜 시간 김연경의 이름과 함께했던 팀과 이제 그녀가 감독으로 이끄는 신생팀이 맞서는 순간, 그 자체가 배구사의 새로운 장면이 되었습니다. 흥국생명은 전통적으로 속공과 밸런스형 공격을 무기로 삼는 팀이었습니다. 반면 원더스는 서브리시브 전환 속도로 흐름을 끊고 예측 불가능한 전술 변화를 통해 상대의 균형을 흔들고자 했습니다. 김연경은 벤치에서 치밀한 눈빛으로 경기를 읽어내며 작은 순간 하나에도 과감히 카드를 꺼냈습니다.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타이밍, 세터를 교체하는 용기, 집요하게 특정 선수만을 겨냥하는 서브 타겟팅까지 모든 것이 그녀의 전술적 색깔을 드러냈습니다. 이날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단순히 점수차가 아니었습니다. 과거 선수로서 경기의 흐름을 읽던 그녀가 이제 감독으로서 어떤 방식으로 팀을 이끌어가는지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팬들의 시선은 코트의 공보다 벤치의 김연경에게 더 쏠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짓 하나, 표정 하나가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힘으로 작용했습니다. 언더독으로 불리던 선수들은 이날만큼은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 득점에 크게 환호하지 않고 실점에도 흔들리지 않는 냉정한 집중력이 그들의 얼굴에 선명히 드러났습니다. 원더스는 비록 신생팀이었지만 그 집중력만큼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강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첫 경기에서 남은 것은 단순한 스코어가 아니라 원더스라는 이름이 팬들 마음속에 확실히 각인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첫 경기 이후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은퇴 직후 느꼈던 공허함을 새로운 서사가 채워주었다는 글, 이제는 우리 모두가 구, 구단의 주인이다 라는 농담 섞인 메시지까지 에스엔에스는 김연경과 원더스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오디션 영상 댓글에는 이름조차 몰랐던 선수들을 응원하게 되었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스타를 따라가던 팬덤이 팀의 탄생 서사를 따라가며 팀 전체를 응원하는 흐름으로 이동하는 순간, 배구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커뮤니티로 변모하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두고 스포츠 소비 패턴이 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스타 개인의 이야기에 집중하던 시대에서 이제는 팀의 드라마와 집단적 서사로 이동하는 흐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김연경은 이를 더욱 적극적으로 실험했습니다. 훈련 데이터를 팬들에게 공개하고 온라인 큐에이를 통해 전술적 고민을 공유하며 참여형 스포츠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원더스 프로젝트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결코 낮지 않았습니다. 구, 구단 창단을 위해서는 연고지 확보, 재정적 안정, 유소년 파이프라인 구축, 선수 수급 등 산더미 같은 과제가 남아있었습니다. 김연경도 이를 인정하며 욕망의 속도가 아니라 현실의 속도에 맞춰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원더스의 로드맵은 철저히 단계별로 짜여 있었습니다. 파일럿 시즌은 공개 스크림과 교류전을 통해 경기력을 점검하고 지역 밀착 프로그램으로 시장 반응을 테스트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관중 체류 시간, 평균 랠리 길이, 득점 전환 효율 같은 세부 데이터까지 쌓이며 원더스는 철저히 실험적 과정을 밟아가고 있었습니다. 김연경은 흥행은 결과가 아니라 결과의 결과다 라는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트로피보다 중요한 것은 패배 다음 날의 훈련 일지였고 그 일지가 곧 원더스의 매뉴얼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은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희망을 키우는 힘이 되었습니다. 결국 원더스를 움직이는 가장 큰 원동력은 김연경 그 자체였습니다. 세계 정상의 실력, 팀을 하나로 묶는 리더십, 승부의 끝을 경험한 책임감. 그녀는 선수 시절처럼 자신이 앞에 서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안 되는 이유를 찾기 전에 되는 방법을 먼저 해보자. 평범한 문장이지만 김연경이 말하면 결코 평범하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언제나 비범한 선택을 해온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월 안산체육관 전광판에는 익숙한 팀명과 낯선 팀명이 나란히 뜨게 됩니다. 그 순간 팬들이 기억할 것은 스코어가 아니라 선수들의 표정일지도 모릅니다. 언더독의 얼굴에서 다시 선수의 얼굴로, 그리고 언젠가 프로구 구단의 엠블럼으로 이어질 표정. 김연경은 이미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매혹적인 드라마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팬들이 그 현장을 직접 포기하지 않는 집념과 언더독의 희망이 하나의 배지로 새겨지는 순간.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일뿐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원더스가 존재하는 이유였습니다. 스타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팬과 함께 쓰는 새로운 배구 드라마. 언더독들의 집념과 김연경의 리더십이 만나 만들어낼 파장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한국 프로배구의 미래를 바꿀 실험이 될 것입니다. 이제 팬들은 점수판 너머에서 또 다른 역사를 목격하게 됩니다. 얼굴의 표정, 땀방울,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순간 속에서 새로운 시대의 배구가 쓰여질 것입니다. 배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김연경과 원더스의 여정은 이제 막 첫걸음을 뗐지만 그들의 휘슬은 이미 한국 배구 전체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김연경과 원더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스토리를 넘어 사회적 상징으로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원더스를 보며 자신들의 삶을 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실패로 낙인 찍혔던 순간, 포기하라는 말에 무너졌던 기억, 다시 일어나야 했던 절망의 시간을 언더독 선수들의 땀 속에서 떠올린 것입니다. 그래서 원더스의 훈련 장면과 첫 경기는 단순히 배구 경기를 넘어선 감정적 울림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플레이 하나하나에서 자신들의 투쟁과 회복을 보았고, 그 순간 원더스는 단순한 팀이 아니라 집단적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김연경의 존재감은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세계 최고 무대에서 이미 모든 것을 경험한 선수가 굳이 편안한 길을 가지 않고 낯설고 위험한 도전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대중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왜 그녀는 이렇게까지 할까? 라는 질문은 곧 우리도 포기하지 말아야겠다는 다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배구 감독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에게는 끊임없이 도전하는 롤모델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원더스의 프로젝트는 또한 한국 스포츠 시스템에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엘리트 중심, 스타 중심 구조 속에서 과연 언더독에게 다시 기회는 있는가? 김연경은 그 질문에 직접 답했습니다. 사연이 아니라 실력으로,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그리고 동정이 아니라 냉정한 데이터로 증명하는 팀을 만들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는 곧 한국 배구가 나아가야 할 또 다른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재정 문제, 선수 수급, 리그 편입, 팬덤 확보 등 현실적 과제가 매일같이 김연경과 선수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하지만 원더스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성과라도 기록하고 작은 변화라도 이어가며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팬들과 공유했습니다. 팬들은 그 과정을 함께 응원했고 실패조차 하나의 서사로 받아들이며 원더스와 함께 성장해갔습니다. 앞으로 원더스가 프로구 구단으로 정식 출범할 수 있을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언더독이라는 꼬리표가 더 이상 약점이 아니라 도전과 가능성의 다른 이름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김연경과 원더스는 첫 휘슬로 기적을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끝까지 시도하겠다는 집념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념이야말로 한국 배구의 미래를 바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